이 마을 관장는 샤르르 마을의 대표 명소랍니다. 그리고 특히 이 빵집의 슈니발레는 세계 최고예요. 우와, 저 먹어볼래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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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아. 맛있어. <웃음> <우와>. <웃음> 물고기들이 춤을 추는 것 같아요. 자. 이걸 타고 마을을 한 바퀴 둘러볼 거예요. 정말요? 자. 샤르르 마을은 예전엔 길이 몹시 험했대요. 그래서 곤돌라로 물건을 실어나리곤 했죠. 마을의 역사를 정말 잘 알고 계시네요.